고요. 오늘 거 조금 복잡합니다. 계산 과정이. 어, 잘 정리해주세요. 겸씨 이해됐나요? 도시 이해됐어요? 사, 상호씨 이해됐나요? 음. 자, 한 번 더 해보죠. 육백삼십칠 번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둘 다 이 차식이 나왔을 땐 뭐 해줘야 돼요, 여러분? 인수분해부터 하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인수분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어떻게 나오니, 얘들아? 인수분해 되나요? 어떻게 돼? 이, 일. 그 다음에 여기는요, 이, 일 해주시고 마이너스 하면 되는 거니까, 어, 이 엑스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와이는 영이네요. 자, 그러면은 될 수 있는 후보는 첫 번째 케이스 요거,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얘가 영이 되는 거. 이해됐니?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얘들아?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일 때. 자, 이때 어떻게 돼야 돼? 요걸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대입해야겠죠, 여기다가. 자, 그럼 일단 정리부터 할게. y는 이 엑스인 거잖아. 맞니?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럼 대입해봅시다. 어디다 대입할 거야? 아래에 있는 식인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는 십이인 거에다 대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 이 엑스 대입해 주시면요. 어, 이 엑스 대입하면 이 엑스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면 삼 엑스 제곱은 십이죠. 자, 그럼 x제곱이 될 수 있는 거는 사니까 x는 뭐겠어요, 여러분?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거지.
이해됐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될 수 있는 근의 후보는 딱 두 개가 나오죠. 보시면은 이 콤마 몇이에요? 이 대입하시면은 사가 나오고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 이거지. 자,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 x 플러스 이와이는 영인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서는 사실은 우리가 계속 y는으로 정리했지만 귀찮으면 그냥 x는으로 정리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x는 뭐가 돼요? 이번에 x로 정리해볼게요. x는 마이너스 이와이죠. 맞나요? y부터 구해도 사실 관계는 없어. 자, 다시 한번 대입해 볼 건데요. 자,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는 십이에다가 요거 한번 쓱 대입 한번 해볼게요. 자, 대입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이와이 대입하시면은 사와이 제곱. 그 다음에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얘가 지금 십이니까 자, 이와이 제곱은 몇이에요? 십이가 되시면서 y제곱은 육이 나올 거고요. 자, 따라서 y 값이 될 수 있는 건요, 뭐가 밖에 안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밖에 안 되겠죠. 맞습니까? 어, 따라서 지금 보시면은 만약에 자, y가 루트 육이라고 치면은 여기 몇 나와요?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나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육이라고 치면요, 어, 플러스 이 루트 육이라고 밖에 나올 수가 없겠죠. 이해됐나요? 자, 이렇게 총 네 가지가 나왔는데, 자, x, y 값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라 했어요. 자, 지금 후보가 지금 네 가지가 있는데 둘이, 둘이 곱해가지고 최소값 나오는 거 고르래요. 자, 얘들아, 최소값이라고 했어. 얘 둘이 곱하면 몇이니? 팔. 얘들 몇이야? 팔. 양수 나오죠. 그쵸? 얘는 어때요? 음수 나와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최소값이 나올 거예요. 둘이 곱하면 몇이니? 마이너스 십이일 때가 최소값이 나오겠죠. 둘 다 똑같이 마이너스 십이 나오네요. 이해됐니? 어, 따라 정답 몇 번? 삼 번으로 가신다 이거죠. 이해됐습니까? 잘 정리해 주시고요. 되신 분들 육백삼십팔 번 갈 겁니다.
자, 되신 분들은 육백삼십팔 번. 숙제랑 다 꼼꼼하게 다 하셔야 됩니다. 자, 어려워요, 이거. 자, 하기 전에 공식부터 갑시다. 자, 일단은, 어, 일단 요거 구하라고 했는데, 자, 보시면요. 자, 여기서 만족하는 거 한번 가볼게요. 자, 보시면은 x 플러스 y에다가, 자, 여기다 제곱해 주시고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라고 하면 뭐예요? 우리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나온다는 거 알고 있죠? 맞나요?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그냥 곱셈 공식이야. 자, 근데 여기서 보세요. 이 녀석이 지금 십삼이라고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얘는요, 마이너스 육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십이로 가시면 되고, 자, x 플러스 y에 제곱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플러스로 가는 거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 같은 경우에는 뭐가 나오겠어요, 얘들아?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 있다 이거지. 미안해. 일이고 x 플러스 y가 뭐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 있다 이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여기 일 맞아요? 어, 그 다음 x 플러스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어, 자, 보세요. 그 다음 봐봐, 얘들아. 혹시 요거 알고 있나요? 자, 어, x제곱. 그 다음에 만약에 어떤 여기 이 차 방정식을 내가 만들 건데 알파랑 베타라고 쳐보죠. 오케이? 자, 그럼 내가 이렇게 세울 수도 있지 않을까? 봐봐. 내가 이 차 방정식을 만들 건데 근이 알파랑 베타래요. 자, 그럼 식이 어떻게 세울까, 얘들아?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어떻게 되겠어? 알파 플러스 베타의 x라고 쓸 수도 있겠죠. 왜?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두 근이 요거라고 나오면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알파 베타는 영이라고 쓸 수도 있잖아요. 이해됐니? 어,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럼 요거 이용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자, 우리 구하고 싶은 건 x, y 값이고요. 자, 첫 번째는 x 플러스 y가 뭐가 있어, 얘들아? 두 가지 케이스가 있잖아. 그치? 어떤 거? x 플러스 y가 뭐이거나? 플러스 일이거나 일이거나 또는 두 번째로는요, x 플러스 y가 뭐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둘 중에 하나로 구분을 지어서 문제 풀어야 된다 이거지. 자, 근데 여기서 변하지 않는 거는요, x, y 값이 몇, 뭐라는 거야, 얘들아? 뭐라 나왔어? 마이너스 육이라고 나와 있어. 자, 마이너스 육이라고 나와 있어. 여기도 마찬가지 x, y가 몇이에요? 마이너스 육이에요. 이건 변하지 않는다 이거지. 자, 그러면 똑같이 근과 계수 관계 한번 세워볼게요. 자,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만족하는 게 일이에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은 영이죠. 이해됐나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거 인수분해 주시면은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여기서 될 수 있는 x 값은 뭡니까? 마이너스 이랑 그 다음에 삼이 된다 이거지. 이해됐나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 x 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y 값은 뭐겠어요, 얘들아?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몇, 몇이겠어요? 아니, 여기다 해봐. x가 마이너스 이야. 마육 되려면은 삼이고요. 여기서는요, x가 삼이야. y 값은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세트가 나온다 이거지. 이해됐나요? 자, 한 번 더. 자, 보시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고 둘 수가 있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x 플러스 삼이랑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어, x 값이 될 수 있는 거는요, 마 삼이랑 이가 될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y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여기다 곱해봅시다. 마이너스 육 돼야 돼. 그럼 이 또는 마 삼이죠. 이해됐습니까? 어, 따라서 요 네 가지 중에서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 가장 큰 거랑 가장 작은 값을 구해야 되니까, 자, 요거부터 한번 해보죠. 마이랑 삼일 땐 어떻게 돼요? 마이랑 삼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팔이랑 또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y 세제곱은 삼, 삼, 구, 이십칠. 자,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십오가 나오네요. 또 삼 마이너스 이 대입해보죠. 삼 대입하시면 이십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팔. 그럼 어떻게 됐어요? 어, 플러스 삼십오 나오네요. 한 번 더. 마삼이랑 어, 이 대입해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십칠. 그 다음에 이 대입하시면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십오 나오네요. 마찬가지 이랑 마삼 대입해주시면요, 어떻게 되겠어요? 팔 나오고요. 더하기 그 다음에 이십칠 나올 거니까 어, 삼십오. 따라서 지금 대, 여기서 최대 최소는 뭐예요? 삼십오랑 마이너스 삼십오니까 정답 뭐가 되겠어요? 최대 최소 빼라고 했으니까 칠십 마이너스, 아, 삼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오니까 정답 뭐가 되겠어요? 칠십으로 간다 이거죠. 이거 어려워요, 여러분.
Y에다가 뭐 대입한 거예요?
응?
저 x 세제곱 마이너스 y 제곱.
어디? 여기?
Y에다 삼 대입한 거예요.
여기 대입할 수 있는 것들이 요거잖아. 지금 보면은 여기 케이스랑 여기 케이스가 있죠. 네 가지를 다 대입한 거죠. 대입해서 최소가 나올 수 있는 거랑 최대가 나올 수 있는 걸 다 구분을 해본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어려워요, 여러분. 오늘 거 잘 정리하셔야 돼요.
자, 육백사십일 번도 풀어보겠습니다. 라스트 요거 하고 잠깐 쉴게요. 자, 계속 이제 반복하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거기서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요. 해가 지금 한 쌍만 있대요. 얘들아, 아까 했던 과정이랑 똑같으니까 거기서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만 응용해서 비슷하게 생각하면서 풀 수 있는지 볼게. 자, 첫 번째. 자, 보시면은 아까 어떻게 했었니, 얘들아? 이거 아까 처음에 어떻게 했어? y는으로 정리했죠. 일 차식 나왔을 때 y는으로 정리했고 이 차식 나왔으면요, 인수분해를 했어요. 맞죠, 연서씨? 연서야, 이것만 괜찮아? 오케이. 자, 가볼게요. 자, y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라고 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상우야, 그 다음에 어떻게 했지?
그 아래에다 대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어? 어디? 어디? 어우, 플러스 a. 그 다음 아래 어떻게 했어요?
대입했어요.
어, 대입했어요. 자, 대입하시면 어떻게 되죠?
X제곱.
어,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a의 제곱은 십팔 나왔었고, 계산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 제곱이 나오고요. 여기서는요, 마이너스 이에이엑스가 나올 거고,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십팔로 넘기고 정리해 볼게요. 자, 아까 문제를 생각을 해보죠. 얘들아, 아까 문제에서는 어떻게 나왔어요, 얘들아? 여기서 막 인수분해하고 난리치면 x값이 두 개 나왔죠, 그쵸? 맞니? 그래서 각각의 x, y가 각각 나왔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어떤 상황이야, 얘들아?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는데요. 즉, 여기서 x값이 하나만 나왔다는 거야. 똑같은 걸로.
이해됐니? 중근이 나왔다는 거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 게 아니라. 그러면은 얘들아, 그렇게 한 쌍이 나오게 되려면은 한 쌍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기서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쵸? 우리 이 차 방정식에서 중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겠죠? 그리고 짝수 판별식인 거 알고 있잖아요. 그치? 이해됐니? 자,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절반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십팔이 될 거고 얘가 영이라고 가야지 한 쌍이죠? 하나만 나오는 거지, 그치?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면 안 돼. 자, 그럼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십육은 영이니까 a제곱은 삼십육이 되고 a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될 건데 거기서 뭐라고 했어요? 양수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뭐가 돼요? a는 육이 정답이다 이거죠. 이해되셨을까요? 음, 잘 정리하시고요. 음, 모르는 거 잠깐 오 분 동안 다시 점검하고 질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